최종 먹었어. 빅보스 최, 오! 또 나! 자템이다! 야이씨, 황갑파이다! <laughs> 황갑파이다! <laughs> 와, 오늘 날인데? 어이씨, 장난 아닌데? 맞나? 우와! 우와! 우와, 찐빔! 우와! 우와, 찐빔! 우와! 우와, 찐빔! 우와! 우와, 찐빔이다! 우와! 우와! 우와, 존나 깜짝 놀랐다. 1타 2피야, 거기다가. 와, 찐빔이다. 와, 이게 웬 떡, 와, 이게 웬 떡이냐. 와, 그래, 오늘 주는 날이야. 오늘 드디어 풀어주는 날이구나. 와, 씨. 어? 야, 와, 눈부신 황금가, 이야, 이 반짝반짝 하는 거 봐라, 이거. 와, 오자마자 못 볼 걸 봤어. 왜 그래. 겹치라고? 안 겹쳤어. 안 겹쳤어, 형. 황갑 상위 하나밖에 없어. 와. 안 해. 그 예전에 있지. 저, 안토니오, 우와, 우와, 야, 장난 아니야. 우와, 미치겠다. 야, 오늘 투찐빔. 우와, 야, 이거 어떡해. 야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? 우와, 야, 나 어떡해. 와, 나 어떡해. 와, 나 미쳤다. 나 오늘 투찐빔이야. 우와. 우와, 미치겠다. 우와, 미칠 것 같아. 우와. 야, 나 황갑 3셋 됐어. 우와, 씨. 우와, 투찐빔이다, 씨. 와, 이걸 또 먹어? 야, 나 어떡하냐? 와, 나 미치겠다, 진짜. 야, 너.
그 다른 그 악령이 들어와서 아들이 유체이탈로 아빠를 찾으러 갔었어요.
오! 역시! 역시! 앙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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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큼. 숭배하라. 야, 침 뱉지 마. 아이씨, 야, 지저분하게 왜 침 뱉고 그래. 아, 역시 우리 앙큼이. 아, 진짜. 여러분, 앙큼이한테 점지 뱉어. 야, 침도 그만 뱉어, 이씨. 야, <laughs> 그만 뱉어. 와, 황갑 연고 뗐습니다. 황갑 상위 먹었네요. 와, 대박이다, 진짜. 야, 진짜 대박이다. 여러분, 앙큼이한테 점지 받으세요. 항상 믿음으로, 믿음으로 다가가십시오. 아, <laughs> 알았지, 얘들아. 믿음으로 가야 돼. 아우, 야, 누리끼리 안 돼. <laughs> 그래야 좀 나오더라고? 나는 그런 것 같았어, 그냥. 내가 봤을 때. 우와! 야! 영어 풀렸다! 영어 풀! 으아, 영어 풀렸다! 영어 풀렸다! 자, 노래하겠습니다. 앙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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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숭배하라. 여러분, 앙큼에게 점지 받으세요. 오늘 이 찐빈 보고 바로 연고 풀렸습니다. 보이시죠? 보이시나요? 짠. 와우. 장난 아니다. 진짜. 아, 벌써 먹었어. 튕겨도 돼, 이제. 와, 진짜. 와, 자기야, 고마워. 여러분, 앙큼교회 가입하세요. 앙큼교회 들어가세요. 믿고 따르면은, 연구가 풀립니다. 어제 찐빔 하나 또 먹고, 오늘, 어제 찐빔 먹고, 그저께 찐빔 2개 보고, 오늘 찐빔 2개 보고. 보셨죠? 앙큼교 이 정도입니다. 여러분. 황갑 풀셋입니다. 와, 진짜. 아, 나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? 와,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 와, 방제 바꿔야겠다. 와,
아니, 델롬 델중 1% 시내는 아니지.
찐빔 2개.
님들아, 오빠가 도감이 100% 될 동안 에픽 90제 에픽풀이 하나도 없었어요. 오빠 올정가야, 오빠 캐릭터들.
맞아. 내가 괜히 앙큼이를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요. 진짜 저를 예전부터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. 저는 90제 도감 90.
근데 내가 점지를 해주거든. 헬 채널 점지를 해준단 말이에요. 어디 채널, 어디 서버, 어디 채널 가서 돌아라. 이런 걸 해준단 말이야. 그래서 사람들이 잘 먹어.
내가 얘기해줄게. 내가 얘기해줄게. 자, 제가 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. 다들 이 새끼는 원래 잘 먹는 새끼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저 도감 100%고요. 보시면은 방어구 보여줄게요. 아, 오기는 하나도 안 했어. 오기는 안 했고 이거 다 썼어요. 이거 다 썼고 이거 다 썼어. 보여? 다 썼어. 황가 이것도 좀 남긴 했어요. 이거 중간도 좀 남았어. 하나만 저거 전가했거든. 나 90제 도감이 100%가 될 때까지 심지어 그때 당시 본캐였던 레이븐이 3셋이었어요. 5일 3셋. 나머지는 연고도 거의 없었어. 저 그 정도로 재수가 없는 놈이에요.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오기를 부렸던 게 뭐냐면 그때 길드 애들이 앙큼한테 점지를 되게 많이 받았어. 심지어는 우리 길드 채널이 앙큼이가 점지해주는 채널로 길드 채널을 할 정도로. 근데 나는 안 믿었어. 콧방귀 꼈지. 야, 어차피 헬은 먹는 새끼 먹는 거야. 그러면서 난 계속 돌았거든? 애들 연고 다 풀리고 업글 풀셋 만들 때 나 혼자 연고가 없었어. 그러고 100% 찍었습니다. 100%까지 오기 부렸어요, 제가. <laughs> 내가 100%까지 오기 부렸거든. 아, 내가 좀 고집이 세, 진짜.
응.
나 돗자리 깔아야 되나 봐.
나 진짜 고집이 되게 세거든.
근데 내가 더 소름 돋아, 지금.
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소름이다.
나 진짜 돗자리 깔아야 되나 봐.
진짜 소름이다. 황갑 풀셋 됐어. 최근에도 앙큼이가 점지해준 데서 애들 연고 풀린 애들 꽤 돼요. 진짜. 여러분, 그리고 점지를 받는다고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닙니다. 믿음을 키우세요. 나처럼 믿어야 돼. 믿는 자에게 연구가 풀리니, 찐빈 두 개로 바로 그냥 황갑 풀셋.
용성이님 추천 고마워요.
정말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 어우씨. 자기야, 고마워. 어우씨.